여러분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베이비도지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를 했어요. 이 정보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극비 내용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베이비도지 조만간 업비트에 상장됨과 동시에 일 달러까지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자, 지금 베이비도지는 실생활 결제 시스템부터 글로벌 인프라 연동까지 이 모든 것들을 동시에 갖춘 하이브리드 금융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이미 일본의 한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는요, 이 베이비도지를 결제 수단으로 테스트 중에 있었고, 사우디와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요, 정부 지원금 송금에 베이비도지를 쓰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아셨나요? 자, 그리고 심지어 미국의 대형 커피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이 베이비도지를 기프트 카드 결제 수단으로 시범 운영하고 있다라는 정보도 입수를 했어요. 자, 지금 보이시죠? 이 기프트 카드. 자, 이런 정황들이 하나둘씩 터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시장은 조용할까요? 바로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제가 지금 영상에서 공개하는 정보는 뉴스에도 안 나오는 정보입니다. 이건 거래소 내부 개발자와 파트너사 간의 비공식 커뮤니케이션, 재단 측이 비공개로 진행 중인 상장 협상, 그리고 지갑의 추적을 통해 확인된 이 고래의 움직임을 통해 제가 단독으로 확보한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중에 국내 삼 대 거래소 중 한 곳에서 베이비도지가 전격 상장 예정이에요. 공식 발표는 아직 없습니다, 여러분들. 있을 리가 없겠죠. 지금은 철저히 극비로 움직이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확보한 커뮤니티의 내부 캡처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업비트 진짜 상장할 거임, 진짜 희망이 있겠네, 상장 예정이래, 가능성이 높아지는 분위기, 이런 글들이 계속해서 업로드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도 보이시죠? 업비트 상장 생각보다 빠를 수도 있겠다. 이 커뮤니티의 내부 활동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이전에도 여러분들 국내 거래소에 상장됐던 유사 코인들의 전후 흐름을 분석해보면 이 베이비도지의 상장은 사실상 확정 단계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이 업비트 관련 트래픽 로그에 베이비도지 관련 데이터가 포착이 됐어요. 자, 지금 보이시죠? 심지어 해외 베이비도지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거래소 상장 임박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이미지까지 이렇게 공유가 되고 있어요. 한국 거래소에 곧 상장이 될 거다. 그리고 베이비도지가 떡하니 그려져 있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놀라운 점은요, 이 이미지를요 다운로드 받아서 음영을 조정을 해보면 놀랍게도 업비트의 로고가 떡하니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자, 해당 이미지를 조금 더 밝게 조절을 해보면요, 이런 이미지가 떡하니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업비트 로고 이 아래에 떡하니 박혀있죠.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준비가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어요. 베이비도지가 세상에 처음 등장했을 때 일론 머스크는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서 여러 번 직접적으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언급을 해왔었죠. 자, 그런데 이 일론 머스크가요, 자신의 트위터에 다시금 베이비도지를 언급하면서 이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베이비도지에 투자했다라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지금의 시세에서 로켓을 쏜 것 마냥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할 거다, 이런 이미지가 지금 여기저기 퍼지고 있어요. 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 이미지가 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 베이비도지 상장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상장 당일 아침에 공식 트위터 공지와 함께 국내 투자자들의 매수 대기줄이 형성이 될 거예요. 이 코인에 익숙하지 않았던 수많은 신규 투자자들이 밈코인인데 왜 올라? 하면서 검색을 시작하겠죠. 그 순간 엄청난 기사들이 한꺼번에 물밀듯이 터질 겁니다. 그리고 그 즉시 지금의 시세, 이 영이 여덟 개가 달려있는 지금의 이 시세에서 순식간에 영이 네 개가 사라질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천이십오 년 안에는 우리 베이비도지의 시세 영이 네 개로 형성이 될 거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냥 일반적인 펌핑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진짜는 그 다음입니다. 해외 대형 거래소들까지 상장 릴레이가 시작될 거예요. 크립토닷컴부터 코인베이스, 그리고 업비트, 빗썸, 이미 상장 대기 명단에 올라와 있다라는 정황 캡처도 제가 입수해왔어요. 자, 여기까지 가면 시총은 어떻게 될까요? 유통량 대량 소각, 유통량 축소 후 시가총액 폭증, 그리고 일 달러 돌파. 이건 더 이상 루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앞으로 시일 내로 벌어질 사건이에요. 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거 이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극비 내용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유출할 시 저에게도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확보한 모든 정보를 토대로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으로 입수한 제 정보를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이거 기밀 문서예요, 여러분들. 베이비도지 한국 거래소에 언제 상장이 되는지 정확한 상장 일정, 정확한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투명하게 공유드리고자 하니까요. 정말 나는 진지하게 베이비도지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베이비도지 지금 물려 있으시다 하시는 분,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진입과 동시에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삼이 사구이이.
이 전화번호로 베이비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베이비도지의 상장 일정과 타겟팅으로 하는 정확한 목표가, 매매 전략까지 여러분들 전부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그 타겟팅 가격에 단순히 담아두기만 해도요, 베이비도지의 시세 영이 네 개가 사라지는 거 직접적으로 목격하시게 될 거예요. 자, 지금 제 영상 웃으면서 넘기시는 분들은 나중에 분명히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아, 그때 영상 보긴 했는데 그때 괜히 안 샀다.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이 정보 받아가시는 분들 제가 감히 확언합니다. 이 정보 덕분에 내 인생 바뀌었다. 웃으면서 말씀하실 거예요. 자, 지금 우리 베이비도지의 시세 영이 여덟 개지만 네 개로 되는 순간, 그리고 모든 영이 사라지는 완전한 일 달러가 되는 그 순간, 이 영상은 레전드로 남을 겁니다. 나도 지금 정확한 상장 일정부터 타겟팅으로 하는 가격 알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 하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이 전화번호로 김혜인 혹은 숫자 오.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는 다 무료지만 여러분들 제 정보로 도움 받아가시는 만큼 양심적으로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꾹 눌러주셔야 돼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